72세 노인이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암 판정을 받은 지 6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본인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아들이 병문안을 왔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평생 열심히 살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놓치고 살았다고, 돈 벌느라, 명예 쫓느라, 남들 눈치 보느라 정신없었는데 막상 이렇게 끝이 보이니 다 부질없다고 했습니다. 아들은 눈물을 글썽이며 물었습니다. 그럼 무엇이 중요한 건가요? 노인은 잠시 침묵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건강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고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것만 있으면 된다고, 나머지는 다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60대였을 때 이것을 알았더라면 훨씬 행복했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아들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하고 있는가, 아니면 부질없는 것들에 인생을 낭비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 말입니다. 특히 60대가 되면 이 질문이 더욱 절실해집니다. 인생의 대부분을 살았고 남은 시간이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60대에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것입니다. 60대가 되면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자식들은 독립했고, 직장에서는 은퇴했고, 이제는 온전히 자신을 위한 시간이 생깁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몰라 방황합니다. 여전히 젊었을 때의 습관대로 바쁘게 살려고 하거나 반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둘 다 옳지 않습니다. 60대에는 60대만의 지혜로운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이것은 진부하게 들릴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건강의 가치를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밤을 새워도 괜찮았고 먹고 싶은 대로 먹어도 문제없었습니다. 하지만 60이 넘으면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하고 병원을 자주 가게 되고 약을 달고 살게 됩니다. 이때 후회합니다. 젊었을 때 건강을 지킬 걸, 운동을 할 걸, 음식을 가려 먹을 걸 하고 말입니다.
어느 65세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평생 술과 담배를 즐겼습니다. 운동은 하지 않았고 기름진 음식을 좋아했습니다. 50대까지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60을 넘기면서 당뇨가 왔고 고혈압이 왔고 심장에도 이상이 생겼습니다. 병원을 들락날락하며 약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건강할 때 관리를 했어야 했는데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했던 것이 후회됐습니다. 다행히 늦지 않았습니다. 의사의 조언에 따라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술과 담배를 끊고 매일 걷기 시작했고 식단을 관리했습니다. 1년쯤 지나자 몸이 달라졌습니다. 혈당이 안정되고 혈압이 내려가고 체중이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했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쳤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건강이 모든 것의 기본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건강하게 먹고 충분히 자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비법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기본에 충실하면 됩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됩니다. 계단을 오르고 스트레칭을 하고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면 됩니다. 식사는 채소를 많이 먹고 가공식품을 피하고 과식하지 않으면 됩니다. 이것만 해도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관계입니다. 60대가 되면 많은 관계가 끊어집니다. 직장 동료들과는 퇴직 후 연락이 뜸해지고 자식들은 각자의 삶이 바빠서 자주 만나기 어렵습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건강 문제로 멀어지거나 세상을 떠납니다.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이 외로움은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외로운 사람은 우울증에 걸릴 위험이 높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수명도 짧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68세 여성은 남편을 잃고 혼자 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았습니다. 자식들이 자주 방문했고 친구들과 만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외로움이 커졌습니다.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길었고 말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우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동네 노인복지관에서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용기를 내서 참여했습니다. 노래 교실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비슷한 또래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모두 외로움을 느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함께 노래를 부르고 차를 마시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새로운 친구가 생겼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만나는 그 시간이 삶의 활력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연락하고 만남을 제안하고 관심을 표현해야 합니다. 기다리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동호회에 가입하고 자원봉사를 하고 평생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사람들을 만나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 있습니다. 오히려 같은 세대끼리 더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60대에 갑자기 모든 일을 그만두고 쉬기만 하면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인간은 무언가를 하면서 의미를 느끼는 존재입니다. 목표가 있고 성취감이 있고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느낌이 있어야 행복합니다. 이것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62세 남성은 퇴직 후 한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평생 일만 하다가 갑자기 신이 좋았습니다. 여행도 다니고 취미 생활도 하고 친구들과 어울렸습니다. 하지만 6개월쯤 지나자 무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매일이 똑같았고 특별히 기대할 것도 없었습니다. 공허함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아내가 제안했습니다. 자원봉사를 해보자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내키지 않았지만 따라 나섰습니다. 지역 아동센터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었습니다. 평생 회사에서 일한 경험을 살려 아이들에게 경제 교육을 했습니다. 어떻게 돈을 관리하고 저축하고 계획하는지 가르쳤습니다. 아이들은 재미있어 했고 질문도 많이 했습니다. 그는 보람을 느꼈습니다. 자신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일주일에 2번 센터에 가는 것이 삶의 활력이 되었습니다. 의미 있는 활동은 다양합니다. 자원봉사일 수도 있고 취미 활동일 수도 있고 작은 일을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활동이 자신에게 의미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벌 필요는 없습니다. 거창할 필요도 없습니다. 작더라도 자신이 좋아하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이면 됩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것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불평이 많아지기 쉽습니다. 몸이 아프고 경제적으로 빠듯하고 자식들은 자주 찾아오지 않고 세상은 점점 살기 어려워집니다. 불만을 토로할 것은 많습니다. 하지만 불평만 하며 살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감사할 것을 찾아야 합니다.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 이런 작은 것들에 감사하면 삶이 달라집니다.
71세 여성은 매일 아침 감사일기를 씁니다. 하루에 세 가지씩 감사한 것을 적습니다. 처음에는 쓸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점차 익숙해지면서 감사할 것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다는 것, 맛있게 식사를 했다는 것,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다는 것, 날씨가 좋았다는 것, 이런 사소한 것들이 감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 습관이 삶을 바꿨습니다. 불평하던 마음이 줄어들고 긍정적으로 변했습니다.